기자 대피라미드는 높이 146m, 230만 개의 석재로 구성된 인류 최대의 건축 미스터리입니다. 밑변의 오차가 0.05%에 불과한 이 구조물은 도구도 없던 시대에 어떻게 완성될 수 있었을까요? 현대 공학자들도 놀라는 이 정밀성은 고대 이집트인들의 과학적 지혜를 증명하며 우리에게 큰 질문을 던집니다. 피라미드 건설의 비밀을 과학적 분석으로 풀어보겠습니다. 피라미드의 석재는 주로 투라 지역의 석회암과 아스완의 화강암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고대인들은 구리톱과 규석 분말을 이용해 암석을 정교하게 절단했으며 나일강의 범람기를 활용해 수로를 통해 석재를 운반했습니다. 2014년 암스테르담 대학 실험에 따르면 물을 뿌린 모래 위에서 썰매를 사용하면 마찰력이 20% 감소해 대량 운반이 가능했음을 증명했습니다. 피라미드의 51.5도 경사각은 구조적 안정성과 태양광 반사를 최적화한 결과입니다. CD 모델링 분석에 따르면 이 각도는 석재의 하중을 균등하게 분배합니다. 내부 통로는 북극성을 정확히 조준하도록 설계되었으며 현대 항성 추적 소프트웨어로 재현한 결과 0.05D 오차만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고대 이집트인들의 천문학적 지식이 건축에 통합되었음을 보여줍니다. 헤이트 엘굽 유적에서 발견된 노동자 마을은 수천 명 이상이 체계적으로 일했음을 증명합니다. 전문 직군인 석공과 조정사가 8시간 교대제로 작업했으며 임금으로 밀과 맥주를 지급받았습니다. T형 목재 도구와 경사면 발굴 증거는 대규모 팀워크를 가능하게 한 기술적 혁신을 보여줍니다. 이 조직력 없이는 20년 만에 완공이 불가능했습니다. 현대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연간 340개 석재를 설치하면 20년 안에 피라미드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덤이 아닌 인류 최초의 메가 프로젝트였음을 증명합니다. 뮤온 탐사 기술로 발견된 미확인 공간은 아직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를 남겼지만 피라미드는 고대 과학의 정점으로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4500년 전에 이 혁신은 오늘날에도 건축공학의 교과서로 남아 있습니다.